네, 안녕하세요. 자, 레벨 이 이십육 페이지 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복조합과 이항정리에 관한 문제이고요. 네, 이항정리는 아니고 중복조합과 관련된 문제이고 난이도는 그저 별표 한 개 정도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레벨 이에 나와 있긴 하지만 실제로 어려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그죠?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구인 홀수의 개수는, 자, 시, 지금 세 가지 조건이 주었습니다. 네 자리 자연수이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고 그리고 홀수가 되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개수를 한번 구해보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죠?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로 그죠? 각각의 자리에 들어갈 숫자를 그죠? A, B, C, D 네 개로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죠? 어, 홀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D는 홀수임에 유의하고 그 다음에 A는 네 자리 자연수니까 일 이상의 수이다, 그죠? 정수이다 표현해서 A, B, C, D라는 것은 모두 영 이상인 정수로 일단은 간단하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조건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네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A라는 것은 그죠? 일보다 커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일보다 크다를 사용해서 우리는 A-를 설정해서 그죠? A-는 영보다 크다라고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영 이상이다라는 조건을 사용하게 되면 우리는 중복조합이라는 걸 쓸 수 있죠. 그래서 A라는 문자 대신에 그죠? A 영 이상이다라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자, 그러면 홀수이다라는 내용도 해야 될 거니까 그죠? 홀수라는 것은 그죠? 이엔 플러스 일 이런 것처럼 자, 여기다가 영을 넣게 되면 그죠? 제일 작은 숫자인 일을 만들 수 있으니까 빼기 일보다는 더하기 일이 좋겠네요. 그래서 D라는 것은 그죠? 이디 다시 더하기 일로 해서 영 이상이다를 D-로 설정하게 되면 영을 집어넣으면 일이 될 것이고 그죠? 여기다 D-가 그죠? 일이 되게 되면 삼이 되는 그죠? 홀수를 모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역시 중복조합을 사용하기 위해서 D라는 것을 그죠? 영 이상인 D-로 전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A 다시 B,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D-가 모두 다 영 이상이니까 우리는 중복조합을 사용할 조건을 맞추었습니다. 자, 그러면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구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구입니다. 자, 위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넣으면은 A 다시, A 자리 대신에 A 다시 더하기 일, 자, D 자리 대신에 이디 다시 더하기 일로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게 되면 A 다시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이디 다시는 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는, 그죠? 이 이라는 숫자를 달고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중복조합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D를, 그죠? 가장 기준으로 해서 점점 하나씩 찾아나가는 수밖에 없겠죠. 자, D가, 그죠? 거꾸로 얘기하면 또 보폭이 가장 큰 아이기 때문에 길이를 기준으로 경우를 나누어서 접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D-가 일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죠? 물론 영부터 시작합니다. 자, 일인 경우를 생각하게 되면 여기가 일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이가 되겠죠. 그럼 남아있는 숫자들은 합이 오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숫자들은 합이 오이다. 자, 그리고 나면 여기 있는 이 세 개의 문자들은 모두 다 영 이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린 중복조합을 사용해서, 그죠? 세 개의 문자에서 다섯 개를 만든다. 그죠? 삼 에이치 오 이렇게 되겠죠. 자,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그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그죠? 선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긋고 여기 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 그죠? A가 두 개, 그 다음에 C가 세 개, B는 아무것도 없는 중복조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D가, 그죠? 이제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경우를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D가 영인 경우에는 그대로 영일 거니까, 그죠? 세 개가 일곱 개가 되면 되겠죠. 서로 다른 세 개를 일곱 개로, 그죠? 자, D가 일인 경우에는 여기가 이가 될 거니까 남아있는 게 오가 되겠죠. 그래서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오를 만든다. 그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D-가 이인 경우에는 이 전체의 값은 사가 될 겁니다. 자, 따라서 남아있는 숫자들은 삼이 되면 되겠죠. 그럼 서로 다른 세 가지에서 세 가지를 만든다. 그죠? 자, 마지막으로 D-가 삼인 경우에는 여기가 육이 될 거니까 서로 다른 세 가지가, 그죠? 일이 되면 되겠죠. 자, 이 경우 외에는 D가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경우가 우리가 만족하는 정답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계산을 한번 해보면 두 개를 더하면 십, 하나 빼니까 구. 자, 구 빼기 칠이니까 이. 자, 그래서 두 개 더하면 팔, 하나 빼면 칠, 그죠? 칠에서 오를 빼면 이. 자, 두 개 더하면 오, 그죠? 오에서 삼을 빼면 이. 자, 두 개 더하면 사, 하나 빼면 삼. 거기다가 이를 그대로 가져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조금 생략했는데 한번 적어볼까요? 자, 엔에이치의, 그죠? R이다 라는 것은, 그죠? 같다, 그죠? N에서, 그죠? N에서 하나 빼고, 그죠? 거기다가 R을 더한, 그죠? 이, 그죠? 조합의 경우에서, 그죠? R을 선택하는 것과 같다 라는 이 내용입니다. 자, 나머지는 계산하게 되면 칠십이라는 경우를, 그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 이상인, 그죠? 홀수의 개수는 총 칠십 개이다가 됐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 해보세요.